밥도 잘 먹고 아픈 데도 없고 건강검진도 괜찮다는데 자꾸 피곤하고 밥 먹고 나면 졸리고 체중이 줄거나 늘고, 혹시 이게 췌장이 보내는 신호일지도 모릅니다. 췌장은 조용히 무너집니다. 통증도 없고 경고도 없습니다. 그런데 무너지고 나면 되돌리기 어렵습니다. 그리고 이 7가지 음식, 지금 여러분 식탁에도 있을 수 있습니다. 그중 일부는 오히려 몸에 좋다고 믿고 드시는 경우가 많습니다. 첫 번째, 시리얼.
시리얼은 건강한 아침 식사죠. 곡물에 우유 타서 먹으면 깔끔하잖아요.
그렇게 생각하셨다면 잠깐 멈춰 보셔야 합니다. 대부분의 시리얼은 정제된 밀가루에 설탕이 범벅된 곡물 모양을 한 디저트에 가깝습니다. 한 컵에 각설탕 34개 분량의 당이 들어간 경우도 있습니다. 혈당은 급격히 오르고 췌장은 이걸 잡기 위해 인슐린을 폭발적으로 분비합니다. 이게 매일 반복되면 췌장은 점점 지쳐가게 되죠. 손주 아침 챙기느라 시리얼 사놓으셨다면 지금부터는 성분표를 꼭 확인하셔야 합니다. 두 번째, 찐빵, 모닝빵 같은 부드러운 빵 종류.
딱딱한 음식은 치아가 불편해서 못 먹겠고 찐빵이나 모닝빵이 부드러워서 편하더라.
이런 부드러운 빵들이 췌장에겐 더 위험할 수 있습니다. 정제 밀가루, 설탕, 그리고 마가린 같은 경화 유지가 들어간 이 빵들은 씹기 쉽고 달콤해서 많이 먹게 되고 혈당을 순식간에 끌어올립니다. 식사 대신 모닝빵 하나 드시고 커피 한 잔 하신다면 그 조합이 췌장 입장에선 매일 아침 폭격일 수도 있습니다. 세 번째, 숯불구이 고기.
불판에 구운 삼겹살 냄새부터가 밥도둑이죠. 여럿이 둘러앉아 고기 굽는 재미도 있고요.
하지만 고기를 고온에서 굽게 되면 그 과정에서 발암물질이 생깁니다. 특히 숯불처럼 연기가 많이 나는 방식은 췌장세포에 염증을 유발하는 헤테로사이클릭아민이라는 독성 물질을 만들죠. 맛은 좋지만 그 맛을 위해 췌장을 매번 혹사시키고 있는지도 모릅니다. 네 번째, 꿀물, 식혜.
예전엔 어르신 피곤하시다 하면 꿀물 타드렸잖아요. 아플 때 꿀물, 더울 땐 식혜.
하지만 꿀물과 식혜는 모두 섬유질 없는 단순당 액체입니다. 즉, 설탕을 물에 녹여 먹는 것과 비슷한 구조예요. 혈당이 빠르게 오르고 췌장은 곧바로 인슐린을 쏟아내야 합니다. 이게 반복되면 췌장도 결국 지쳐버리게 됩니다.
건강을 위해 마셨던 꿀물이 사실은 췌장을 더 힘들게 만들고 있었다면 어떠세요? 다섯 번째, 떡볶이.
시장에서 떡볶이 하나 먹고 튀김 몇 개 집어 먹고. 그게 시장에서 느끼는 재미죠.
하지만 떡볶이는 찹쌀떡, 고추장, 물엿, 튀김까지 더해져 혈당, 염분, 지방이 동시에 들어오는 최악의 조합입니다. 특히 고당지수 음식은 혈당을 순식간에 폭등시키기 때문에 췌장에는 과부하가 걸립니다. 이런 식사가 반복되면 인슐린 저항성이 생기고 당뇨로 이어질 가능성도 커지죠. 그 짧은 간식 시간이 췌장에겐 매일의 전쟁일 수 있습니다. 여섯 번째, 믹스커피.
하루에 커피 2잔 정도는 괜찮지 않나요? 저는 쓰면 못 마셔서 믹스로 마셔요.
믹스커피의 문제는 프림입니다. 프림에는 식물성 경화 유지가 들어있고 이건 장기적으로 트랜스지방과 유사한 염증 반응을 일으킵니다. 게다가 커피보다 설탕 함량이 더 높은 경우도 있습니다. 블랙은 괜찮지만 믹스커피는 기호식품이 아니라 췌장 피로촉진제입니다. 일곱 번째, 과일 주스.
아침에 사과 주스 한 잔 마시면 기분 좋잖아요. 비타민도 많고 몸에 좋은 줄 알았는데.
과일은 좋지만 과일 주스는 섬유질 없이 당만 뽑아낸 액체입니다. 이건 췌장에겐 혈당 폭탄입니다. 특히 주스는 씹지 않아 흡수가 빨라서 인슐린을 쏟아붓듯이 분비해야 하죠. 사과는 통째로 먹으면 약이지만 주스로 마시면 췌장에겐 독이 될 수 있습니다. 췌장은 말이 없습니다. 하지만 매일 식후 작은 신호를 보냅니다. 피곤함, 졸림, 더부룩함, 살이 빠지거나 늘거나 그게 췌장이 보내는 도와달라는 무언의 손짓일 수 있습니다. 오늘부터 하나만 바꿔보세요. 모닝빵 대신 삶은 고구마, 믹스커피 대신 따뜻한 물 한 잔. 이 작은 선택이 췌장에겐 회복의 시작이 됩니다. 오늘도 췌장이 쉬어갈 수 있도록 한 끼만이라도 가볍게 부드럽게 챙겨보세요.